가죽 어디 갔지?
가죽이요?
아, 그거. 아까 <laughs> 저 옆에 갑자기 안 보여서.
음. <clears throat> 조합대를 들여다보고 있는 이 사람. 베니님, 근데
네.
와, 이게 지금 마구간이라고요? <laughs> 무슨 말들이 이렇게 큰데 살게 해요?
종고신
난 이런 걸 원한 건 아닌데. 오, 진짜 잘한다.
라인에 울타리 좀 만들고 오세요.
울타리를 만들라고요?
네, 제가 드릴 테니까. 이거랑 요거, 요거.
응. 응. 응, 응. 울타리?
<clears throat> 네.
울타리가 그걸로 한- 만드는 거였죠?
그 나무까지 하고 이제 나무.
어.
일단 자고 오죠.
아, 자, 잠자야 되네?
네.
어. 오. 음. 쉴 수 없대요.
네.
근처에 몬스터가 있대.
저 누워있는데?
누워있어요?
네.
근처에 몬스터가 있대요.
누구? 어, 저기 한두면 집에 있어요.
네? 어, 어, 엔더맨이 왜 집에 있지? 잡았어요?
네. 자죠.
여기가 좀 어두운가 보다. 오.
<clears throat>
베니님, <clears throat> 어, 지금 일단 만들어 올게요.
네. 네. 네.
근데 왜 이렇게 크게 만들어?
크게 만들었으면 이제 멋있잖아요.
아닌데?
왜?
그렇게 안 멋있, 안, 안 멋있는 것 같은.
안 만들어.
어, 울타리 문을 제가 서른 개 만들었어요.
<laughs> 저기요?
네.
<laughs> 저기요.
왜요?
무슨 짓거리죠?
울타리 문 <laughs> 서른 개 만들었는데?
그게 꿀자리 만든 사람 맞아요?
<laughs> 울타리 제가 만들었었나요? 어떻게 만드는 거더라? 기억이 안 나서.
이거 중간에 나무까지,
네.
나무까지 두 개 넣고 이제 겉에 나무 놔두면 만들어져요.
아, 아, 아하. 진작 얘기를 하시죠.
알고 있는 줄 알았는데요.
어, 몰라요.
그럼 저건 어떻게 만들었어요, 농장은?
농장 어떻게 만들었지? 기억이 안 나요. 어? 어?
요, 요사는 보소.
어? 울타리 저 많이 만들었어요.
예.
드려요?
네.
너무 많은데?
많으면 좋은 거예요.
이, 어.
그리고 라이너님은 이제, 왜?
와, 창살처럼 됐다. 역시 마크 교수 다르, 다르구나.
네.
고수는 달라, 고수는.
네. 그리고 이제 라이너님은 이제 사막 좀 갔다 오세요.
어. 왜요?
사막에 이제 모래 있잖아요.
모래 가지고 있는 거 많아요.
네.
뭘 또 사막을 가. 여러, 베니님, 이거 이 편씩 삼 편씩 찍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아, 그래요?
이번 편에 지금 이제 슬슬 마무리 지어야 돼.
그래요? 그럼 빨리빨리.
모래 무지 많아, 모래 무지 많아.
그러면 빨리빨리.
어. 빨리, 빨리, 빠른 시간에 내줬으면 좋겠어요. 모래 한 삼백 개 있어요.
예, 그러면 라이너님이 모래 들고 있어봐요.
네. 어, 모래, 모래, 모래. 들었어.
<laughs> 이제 여기, 여기서부터
어. 어. 여기서부터. 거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네.
어. 바닥을 깔아? 바닥만 깔면 되죠, 이렇게?
아니, 그 까는 것 말고 이제 파서.
아, 파서.
네.
베니님.
네.
파는 거는 삽죠.
네.
<laughs>
여기요. <laughs> 뒤에 있어요.
네, 베니님.
네.
이, 지금 이 사태를, 지금 이게 일을 너무 크게 벌린 거 아닙니까?
네.
왜 이렇게 일을 크게 벌렸죠?
건축이랑 오래 걸리는 거예요.
어, 잠깐만. 여기는 파면 안 되네, 또. 보니까. 하는 거 보니까 여기는 파면 안 되겠구만. 호잇. 짜잔, 짠. 진짜 근데 베니님 마구간 짓는 거 보고서 제가 베니님에 대해서 좀 다시 생각하게 됐네요.
네. <laughs> 무슨 생각을 했어요, 옛날엔.
옛날에요?
네.
옛날에는 어, 어, 이거 파는 거 맞네? 저 한 줄만. 어. 요 한 줄. 아닌가? 맞, 맞아. 여기서부터 파는 게 맞아. <clears throat> 옛날에는요, 베니님이
네.
잘하는 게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되게 이렇게 그 뭐지?
네.
마크도 잘하고 좀 신기하네요. 음, 뭐 놀랬어. 트트트트트트 트트트트. 베니님, 와, 진짜 잘한다.
네.
야, 진짜 헤드라인 뉴스가 갑자기 호강하겠는데?
제 주인을 버리고. <laughs>
어, 주인, 주인을 버리진 않겠죠. 네, 왜냐면 헤드라인 뉴스는 그렇게 베니님처럼 의리가 없는 그런 아이가 아닙니다.
<laughs> 근데 라이너님이
네, 제가 왜요?
<laughs> 헤드라인 뉴스를.
네, 봉인했죠?
네.
근데 그거는 헤드라인 뉴스가 말을 안 들으니까 자꾸 막 엇나가고 막 이렇게 나쁜 친구들이랑 어울리고 이래서
나쁜 친구들 누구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교육 차원에서 그 헤드라인 뉴스에게 좀 그렇게 한 거지, 제가 뭐 헤드라인 뉴스를 그렇게 한 건 아니잖아요.
네. 네.
이렇게 뭐 나쁘게 한 건 아니니까. 헤드라인 뉴스도 알겠죠.
과연.
그럼요, 다 알죠.
라이너 여기도 파주세요.
어디요?
여기, 여기.
지금 바쁘니까 베니님 파시죠.
섭을 주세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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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거기도 파야 돼? 아, 거기가 입구구나.
아, 자세히 보니까요. 네. 어이구.
아하. 근데 헤드라인 뉴스한테 이렇게 잘해주지 않아도 되는데. 헤드라인 뉴스는 봉인 정도로 충분한 친구인데. 걔 한번 봉인된 경험이 있어가지고요. 땅 밑이라 그러면 아주 질색을 할 거예요. 걔가 봉인당한 게 현실 시간으로 한, 어, 한 달하고 한 삼 주 정도? 거의 두 달 가까이 오십 일 이상을 <laughs> 봉인을 당했어요. <laughs>
나쁜 주인.
그래서 <laughs> 봉인당한 헤드라인 뉴스. 어, 정말 제가 불쌍하더라고요.
<laughs> 불쌍한 분.
어, 좀 안 됐더라고. 네, 어쩔 수 없죠. 자업자득이죠. 자업자득이란 말을 그런 데다 쓰는 겁니다.
네.
저의 조치는 아주 적절했다는 판단이고요.
라인은 흰털 있어요.
뭐가요?
흰털.
양털?
네.
없어요.
아.
흰 털은 이 동네에서 못 구해요.
그 분홍 색깔 좀 더 구해주세요.
네, 분홍 색깔은 더 보여줄게요. 왜냐면 흰 털은 더 이상 하얀색의 그걸 가진 친구들이 없어요.
네.
<laughs> 아, 저, 전부 다 내가 <laughs> 분홍색으로 물들여갖고, 어, 더 이상 이 동네 양들은, 어, 없어요.
멸종시켰어요? <laughs> 이런.
그, 아, 이걸 분홍색으로 또, 진짜, 와, 대단하다. 양털을 조금만 더 드릴게요.
네.
네. 이걸 왜 이런 식으로 하지?
뭐가요?
아니, <clears throat> 여기는 그저 마곡 가실 분인데.
마곡가는 멋있는 곳이죠.
마곡, 말 좋아하세요?
탈 건 좋아하는 거죠?
저 말 되게 좋아하는데. 양털 모자라요?
네. 그냥 좋아하는데 왜 가뒀어요?
아, 그러니까 헤드라인 뉴스는 그게 좀 필요해서
네. 뭐가 필요해요?
그 교육.
아, 교육이요?
네. 교육, 교육 차원에서 그런 거고. 네, 원래는 저는 되게 그, 그걸 좋아하죠.
네. 어, 뭘 좋아해요?
그 말이요.
음, <clears throat>
말들을 되게 사랑해요.
사랑하는데.
네, 그래서 그 경, 경마도 하러 가고요. <laughs> 제가 말을 좋아해가지고 말 보러.
딴 거, 딴 거 보러 간 거 아니겠죠?
아니, 말 보러. 말이 너무 이뻐. 말이 너무 이뻐서.
설마, 손에 이제 어떤 종이를 들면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마권 이런 거는 아니야, 아니야. 마권 같은 거 나는 안 들어. 그런, 그런 게 아니고 말이 너무 좋아서 말을 제가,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말이 좋아서 이제 말이 달리는 거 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렇죠. 말이 정말 열심히 달리는, 트랙을 달리는.
근데 자기가 좋아하는 말이 이제 뒤처지니까 갑자기 화를 내는 그런 거 아니겠죠?
아, 갑자기 막 손에 든 웬 종이를 막 구기면서.
<laughs>
<laughs> 근데 뒤처지지 않아요. 적어도 헤드라인 뉴스는 일 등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처음에 터진 거 아니지? 아, 터졌어!
뭐가요?
크리퍼가 터졌어요!
어디요?
집에요.
어떤 집이요?
예전 집.
아, 아, 저 훈, 훈 실장은요?
훈실장은 살았어요. 네, 훈실장은 살아있어. 어, 괜찮아. 훈실장이 있는 곳은 당하지 않았어요. 이거 금방 복구할 수 있어요. 네, 그림 몇 개 날아간 거고.
<laughs> 그 그림들이요?
네, 그림 한, 한 개 날아갔네요. 어, 다행이네요. 어, 그래도 베니님이 또 우리, 우리, 우리 집 훈실장을 되게 걱정해주네요.
네.
훈실장님하고 친하죠? 실제의 훈실장님하고.
네.
같이 게임도 하고, 그죠?
게임하다 이제 자기들끼리 이유 없이 웃고.
아, 그래요?
<laughs> 네.
근데 훈실장님은 베니님을, 베니님은 훈실장님을 이렇게, 어, 친하게 여기는 것처럼 친하게 여기겠죠?
원수를 여겨요.
<laughs> 아니, 아니, 그러니까, 어, 그, 그러니까 베니님하고 훈실장님은 친하잖아요.
네. 네.
어, 훈실장님도 베니님을 그렇게 생각을 하겠죠?
아마도요.
아, 그쵸?
네.
뭔가 베니님이 좀 뭐 부담스럽다든지?
<laughs> 아니, 아니요, 그냥.
원하는 게 뭐예요? <laughs>
어, 베니님을 뭔가 가끔 이렇게 멀리 하려고 그러는데.
네?
<laughs> 뭐 이렇다든지, 뭐 그런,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음. 베니님, 여기가 마구간이에요?
네.
베니님 마구간 본 적 있어요?
없어요.
<laughs> 없죠?
네.
<laughs> 아, 근데 너무 잘 만들었잖아.
<laughs> 왜요? 그, 일단 자고 올래요?
일단 자고 봅시다. 저, 저 분홍 양털 아까워.
네, 잠깐만요. 이거 마무리 짓고. 괜찮아.
<laughs> 양, 양털 더 캘 데도 없는데.
저기 농장 있지 않아요?
농장 가서 캔다고 저만한 양이 나오려나? 자, 아무튼, 어, 그럼 제가 가, 가위 들고 갔다 올게요.
네. 빨리.
잠깐, 이거 여러분, 이거 베니님 삼십 분이 넘었어요.
아니, 예전에 사십 분 됐으니까 괜찮아요.
어, 그래요?
네.
괜찮았으면 좋겠다. 일단 좀 집어넣고 양털을 좀 캐올게요. 양털 캐러 가려면은 좀 이게 준비를 많이 해야 돼요.
어허.
애들이 저만 보면 죽이려고 <laughs> 덤벼서.
<laughs>
<laughs> 왜, 왜 그러지? 사랑으로 키웠는데
사랑이 원수가 된 것처럼.
이상하게 애들이, 저는 분명히 애들을 사랑으로 키웠거든요.
네.
근데 <laughs> 애들이, 저 애니멀 파라다이스라고 있거든요.
네.
네, 저기서 <laughs> 애들이 저를 죽이려고 덤벼요. 어떡하지? 내가 뭘 잘못했다고? 양털을 캐오겠습니다. 아, 길에 있는 양들도 분홍색이야. 이 동네는 다 분홍색이야. 분홍색 양밖에 자라지 않아요. 왠지 알아요, 베니님?
왜요?
내가 다 물들였으니까.
아, 라이너 그 제 말은 어디 갔죠?
핑크로. 아, 베니님 말 저기 있어요. 네.
어디요?
저기, 저기, 저기. 우리 집 근처에. 옛날 집, 옛날 집 근처에 있어요.
아, 저기 있네.
봤어요.
왜, 왜 나무에 있지?
어. 근처에, 근처에 있어요. 멀, 멀리 갈 수가 없어.
애가 나무 위에 있는데요?
나무가 좋나 보죠.
<laughs> 한번 시험해봐야지.
원래 나무 타기를 좋아하는 걔네들이 있어요.
네.
말들이.
아하.
말들이 나무 타는 거 못 보셨어요?
못 봤죠?
어. <laughs> 말들이 나무 되게 잘 타요. <laughs> 그래서 예전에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는 말이 있잖아요.
네.
말이 밀어서 떨어진 거야.
아.
<laughs> 베니님, 이럴 땐 웃어주는 거야, 같이.
네. <laughs>
<laughs> 베니님, 고마워요.
네. 네. <laughs> 고맙죠.
웃어주는 사람이 없었는데. <laughs> 베니님 웃어줘서 참 고맙네요.
네.
베니님,
네.
여기 있다 보면 좀 무섭다.
뭐가요?
여기 있으면요, 동물들이 너무 많아서 무서워요.
네.
꿈에 나올 것 같아.
<laughs> 얼마나 괴롭혔으면.
제가요?
네.
안 괴롭혔어요.
그래요?
전 사실 괴롭히고 이런 거 잘 몰라요.
허.
저는 진짜 초등학교 때 여자애들 좀 괴롭힌 거 빼고는 괴롭힌 적이 없어.
네?
아, 맞아. 짝꿍을,
<laughs> 자꾸.
아, 자, 이런 얘기하면은 내가 내 무덤을 파는 거구나.
네.
베니님, 양털 많이 갖고 왔어요.
네. 네, 그럼 거기 놔둬주세요.
음. 어, 베니님, 이제 그만하죠.
다 됐어요.
어, 다 됐어?
네. 건축은 이제 중간에 끝낼 수 없어서
베니님. 어.
이제 다 끝냈다.
어, 애 집어넣네.
네.
오, 그럼 저도 헤드라인 뉴스 데려올게요.
네. 아, 나 반대편에 집어넣으면 왜 여기 있지?
어. 아, 베니님, 그리고 걔한테도 갑옷 하나 줄게요.
아, 저 있어요.
무슨 갑옷이요?
철.
철? 어, 오케이. 어허. 금갑옷은 안 주려고 그랬어. 어차피. 가자, 헤드라인 뉴스. 친구가 생겼다. 이름이 뭐라 그랬죠?
백골마.
아, 정말. 네이밍 센스 한번 참.
그럼 다른 거 지워줘요?
다른 거요?
네.
네. 백 골만은 좀 그렇잖아. 애 가, 값어치가 백 골드밖에 안 될 것 같잖아.
그러면, 그러면, <laughs>
베니님 빨리 완성해요.
네, 아, 양털이네.
지금 해, 해야 될 컨텐츠가 많아서.
아,
어, 이거, 이것만 할 게 아니라서. 어, 얘, 얘 나올 수 있나?
그거 점프해서.
점프하면 나올 수 있어요?
네.
어.
어, 내 말 왜 저거 바깥에 있지, 계속?
얘 내가 못하나?
네, 탈 수 있어요. 아, 아, 제 말이요.
타네. 얘는 좀 느리다. 역시 헤드라인 뉴스가 짱이야.
이 사람이.
됐다.
다 끝나간다.
와, 친구가 생겼어요. 오, 창을 통해서 볼 수 있네, 친구의 모습을.
네.
오, 잘했다. 그, 그 지금 설마. 아, 근데 원래 마구간은 하늘이 뚫려 있어야 돼요. 그거 알아요? 마구간은 천정 있으면 안 돼.
그러면 좀 틈, 틈을 만들죠, 그러면.
그러니까 천정이 뚫려 있어야 돼, 마구간은. 조명 켰어요.
이렇게.
어, 그래요. 비 오면 애들이 맞아야 되거든요.
<laughs> 뭐가 좀 잔인한 것 같은데.
아니, 마구간인데 막 이렇게 그런 것도 있고 그러면 안 되지. 기껏 마구간 주제. 베니는 이제 마무리하죠?
다 끝났어요, 이제 대부분. 잠깐, 저 양털 한 개만 주세요.
끝났죠? 한 게 없는데.
아,
캐올까?
네, 키우세요, 당장.
어.
이 편을 끝내고 있으면 빨리 키우세요.
아, 알겠어요. 아, 베니님, 그리고 얼른 일단 그거를 마무리를 지읍시다.
네. 어떤 거요?
마무리, 그 뭐지? 그 집 짓는 거.
아,
마구간. 왜냐면 오늘의 컨텐츠가 뭔지 기억 안 나세요? 오늘의, 오늘의, 어, 이야기. 마인크래프트 라이너쇼. 오늘, 오늘 뭐 하겠다고 시청자분들에게 말씀드렸는지 초반에 얘기했는데.
이야기요? 마구, 마구간 만드는 거 아니었나요?
응? 잠깐만요, 베니님.
네.
어, 여기 있는데 던져, 던질 수 있나?
저, 던져요. 점프, 점프해서 Q.
안 닿는데요?
잠깐만요, 그러면.
그럼 내가 여기다가 놓을게요.
네. 네.
이 옆에다가만 이렇게 놓으면 되겠네. 아, 아, 음. 양털을 놓고 밟고 올라가서 됐다. 놨다.
이제 주위에 이제 나무, 잠깐만요, 정리 좀 하고.
네, 끝났죠? 끝났죠? 끝난 거죠?
네, 다 끝났죠?
아하, 끝났구나. 자, 베니님, 그러면 끝냈으면 됐고요.
네.
조명만 조금 더 켤게요.
네, 제 말 좀 데리고 올게요.
어, 왜냐면 조명이 좀 약한 것 같아서.
어, 내 말 어디 갔지?
여기 넣어놨어요, 제가.
아, 넣어놨어요?
네.
아,
이,
얘도 도망, 도망칠까요?
안 치죠? 자, 다 됐죠?
네.
베니님, 그 사실, 예, 마구간 완성! 음악 켤게요.
네.
마구간이 완성됐습니다!
네, 마구간이 완성됐어요.
아, 그래요.
드디어. 네.
마구간입니다. 네. 어, 집 보여줄 때는 항상 이거죠. 아, 예쁜 마구간이에요. 헤드라인 뉴스도 드디어 친구가 생겼습니다.
친구.
네, 친구는 백골마예요. <laughs> 주연, <laughs> 아무튼 하늘이 뚫려있는 자연 채광이 풍부한, 네, 멋진 마구간이 하나 생겼네요. 이거 베니님께서 만든 겁니다. 저는 조수로서, 예, 도, 돕기만 했고요. 베니님께서 직접 만드신 거죠.
네.
자, 그러면은 베니님 사실 서프라이즈가 있어요.
뭐예요?
오늘 베니님 집을 만든다 그랬잖아요.
아, 네.
그죠? 제가 미리 만들어놨어요.
어디요?
깜짝 놀, 처, 처음 알았죠?
네.
제가 아까 베니님이 하자 그랬는데 제가 막 시간 끌었잖아요.
네.
이게 뭐냐면 베니님 집을 만들려고 한 겁니다.
네. 어디 있어요? <laughs>
<laughs> 따라오세요. 자,
이상하면,
베니님 진짜 진짜 만들었어.
네. 어디요?
자, 여기 있습니다.
싸우자. <laughs> 싸우자.
베니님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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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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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면 안 돼.
네.
가면 안 되고요. 이게 지금 제가 준비를 좀 해야 되니까. 베니님 일로 오세요.
네.
진짜로 이거 겉모습은 별거 아니니까 문을 열고 안을 보세요.
네. 네.
<laughs> 침대 있어! 침대 있잖아! 여기 여기서 자면 돼! <laughs> 아, 왜? 왜? 집 좋은데!
죽일 거야.
<laughs> 집 좋은데 왜? 여기, 자, 여기 침대 있다니까?
<laughs> 죽일 거야.
<laughs> 앞으로 여기서 살아요. 베니님, 여기가 베니님 집이에요.
터트릴 거야, 이거.
<laughs> 베니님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서 자면 되네. 얼마나 좋아. <laughs> 아, 살려줘. 살려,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오지마. 오지마. 어, 왜? 집 내가 열심히 만들었는데. 어, 좋구만, 좋기만 한데. 여러분. <laughs> 아, 잠깐만요. 너, 너무 웃으면 안 돼. 진지하게. <laughs> 자, 여기가 베니님의 집입니다. 네, 안에 들어오면은 <laughs> 조명이, 조명이 아주 빛나고 있고요. 안에 들어가면 <laughs> 침대가 있어요.
헬멧.
여기까지 들어가는 게 참 조심해야 됩니다. 한 발자국만 조금 잘못 들어가면 이렇게 불에 탈 수 있거든요. 네, 항상 <laughs> 조심해야 되겠죠. 네, 밖에 있는 저 눈 빨간 이상한 사람은 베니님입니다. 네, 라이, <laughs> 라이너가 직접 만든 베니의 집. 네, 여러분 어서오세요.
어디 갈 거야?
베니의 집. 자, 베니님 들어가서 주무셔야죠. <laughs> 얼른 가서 주무세요, 베니님. 저도 침대에 누울 테니까 거기서 잘, 주, 잘 주무셔야 돼요. 난 들어가서 침대에 누, 누울 거예요.
네.
누울게요.
네.
베니님 잤나요? 아, 나 근처에 몬스터가 있대.
네.
자, 얼른 자요, 얼른 자.
네.
이야, 베니님 진짜 잤어요?
네.
<laughs> 다음엔 저도 자볼게요. 진짜 재밌는 체험일 것 같아.
저도
와, 진짜. 와, 베니의 집. 내가 여기에다가 이 명찰도 달아줘야지.
자, 베니의 집을 배경으로 엔딩을 찍도록 합시다. 문, 어? 불 껐잖아. 아, 불을 다, 어, 꺼질 리가 있나?
아, 꺼졌어요, 갑자기.
영원히 탈 수 있는 네더락인데. 어, 아, 이런 불을 껐네.
아, 기분 탓이에요.
어, 진짜 너무한다. 내가 베니님을 위해서
자네가 할 말인가?
어, 불을 켰는데. 알겠어요. 베니님이 그렇게 싫어할 줄 몰랐어요. 전 진짜 좋아할 줄 알고. 네, 다, 아무튼 엔딩 찍으러 가죠.
네.
베니님.
저, 저 마구간 찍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아니요, 이거 찍을 건데요. <laughs> 네, 다시 켜야 돼. 이 집은, 이 집은 불 타야 돼. 왜냐면 여긴 베니의 집이니까. 자, 아무튼, 어, 저, 잠깐만요. 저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되고요. 아, 자, 베니의 집을, 어, 베니의 집을, 어, 중심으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딩 찍죠, 베니님.
네.
저도 투구가 날라갔네요.
네.
네. 베니님, 문 열어, 열어주세요, 문.
네.
<laughs> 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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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요.
안 꺼요.
어. 아, 거기서, 그 안에서. 네, 안에서.
네.
네, 안에 들어가 있어요.
<laughs> 침대에 동시에 들, 자연스럽게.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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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올라가.
어. 자, 자, 자. <laughs> 자. 자, 여러분. 어, 여러분. 어, 다음 편에, 베니 몰래카메라 대성공. 다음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